네, 대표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서울시 국감이 이제 끝나고 서울경찰청으로 갑니다. 어, 결국 조국은 삼십오 일, 어, 삼십오 일짜리였어요. 어, 조국의 쓸모가 이제 그까지가 한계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 좌파들을 쉽게 보시면 안 됩니다. 어, 자기 용도 폐기되면은 과감하게 버려버리잖아요. 어, 립서비스 한마디 하고, 어, 조국이 한계가 왔다. 저는 그렇게 보고, 그것이 이제 두 가지 상황인데, 물론 국민들 여론도 대단히 중요하지만은 윤규근이가 아무튼 구속됐지 않습니까? 아, 이 문제가 대단히 영향이 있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또 하나는, 어, 내일 이제 법무부 국정감사니까 국정감사에 나와가 또 거짓말하면은 이건 진짜 그 죄를 하나 더, 어, 가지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문제도 있지만은, 어, 결국은, 어, 서초동 촛불이 아무튼 동원된 관제데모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어, 그렇게 버텨도, 어, 국민을 이길 수는 없는데, 어, 좌파들은 그래도 우리가, 어, 함부로 봐서는 안 됩니다. 어, 저들은 저들의 속은 필요할 때는 그런 말 있잖아요. 달면 삼키고, 어, 쓰면 뱉는다. 어, 용도가 끝나면은 폐기하는 게 그들의 습-, 습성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복장이 제가 국정감사하는 <laughs> 일주일 사이에, 열흘 사이에 복장이 확 바뀌었네요. 날씨도 바뀌고. <laughs> 사람들이, 어, 좀 간사하다는 게 조금 더울 때는 막, 아, 땀도 나고 <laughs> 땀 냄새도 싫고 <laughs> 막 이러다가 날씨가 오늘 갑자기, 어, 오늘 같은 날이 사실은 일교차가 심하지 않습니까? 한 이십 도 차, 이십 도? 이십 도가 한 십오 도 가까이 차이 나니까, 어, 오늘 같은 날, 이런 날, 어, 건강 조심하시고, 어, 밖에서 달 때는 옷을 좀 벗고 있더라도 좀 두껍게, 어? 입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항상 내복 입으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내복. 왜냐하면 내복 안 입으면은 난방을 항상 틀어야 되는데 내복 입으면 난방 트는 걸 줄일 수 있다 해가지고 항상 날씨 이 계절 지나면 이제 내복을 꼭 입으라고 어, 우리한테도 말씀하셨는데, 어, 좀, 어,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불편해도 좀 감기 한번 걸리는 것보다 우리 한건영, 어, 젊은 최고도 독감 때문에 한 열흘, 한 일주일 지금 고생을 되게 하고 있는데, 그날 집, 우리 토요일 날 집회 때도 어, 한마디 하고는 어, 천막 뒤에 가만히 <laughs> 앉아서 어, 쉬고 또 한마디 하고 쉬고 이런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아, 참 애처롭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앞으로 선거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어, 사방팔방에서 아마 음해를 할 겁니다. 어, 우리 공화당이 뭐, 어, 이렇다 저렇다. 사실 오늘 서울시 국감하면서도 어, 서울시 오늘 어, 이제 차압, 차압을 우리가 어, 당해서 오늘 돈 막 은행에서 돈 막 빼가고 그래. 그래 빼가라 막. 어차피 빼갈 거 우리가 법정 투쟁해가지고 이겨서 이기면은 이자까지 다 받는데 어, 그렇게 에, 또 제대로 또 돈 가지고 좋은 변호사 써가지고 싸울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 가처분 신청 냈는데 가처분 신청 네 개가 왜? 어. 가처분 신청 네 개가 전부 다 기각돼 버렸어요. 우리가 이제 가처분 신청은 우리한테 차압했는 이억 칠천, 칠십 년 정당사에 여당이든 야당이든 당의 당비 계좌에 차압을 들어오는 거는 박원순 시장이, 박원순 씨가 처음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그래서 기록, 좋은 기록 세우고 있다고. 언젠가는, 어, 법정의 심판을 받게 하겠다. 오늘 그게 뭐 도화신문에 많이 났던데 제가 박원순 씨를 법정에 올려서 지금 뭐 본인이 뭐 내용이 다릅니다. 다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질의할 때 자꾸 거짓말하기 거짓말하지 말라고. 어? 청와대 가가지고도 거짓말하고 말이지. 우리가 대단히 무슨 놈 큰 범죄를 지르는 사람 같이, 어? 매일, 어, 돌 들고 말이지 쇠파이프 들고 싸우던 사람 그거하고 전혀 다르잖아요. 근데 다 거짓말로, 어, 국민을 현혹하고 오늘도, 어, 국회 방송 생방송은 아니지만 녹화 방송하고 있고 많은 언론 방송이 왔는데도 우리 공화당이 뭐, 어, 시민들로부터 집, 그 뭐죠, 뭐, 처, 민원이 많이 들어왔다나? 우리가, 어, 민원 들어오는 상황에서, 어, 핵심은 이거잖아요. 우리는 헌법에 보장된 정당의 자유로운 정당 활동을 하는 거고, 그 정당 활동 중에서도 삼월 십일 날 돌아가신 다섯 분과 백 분 가까이에 부상당하신 분들에 대한 진상규명을 하고, 그 진상규명에 따라서 책임자 처벌을 원하고, 그 다음에 그분들에 대한 보상도 해라. 이것이 정당이 안 하면 누가 하겠어요? 지금 우리가 이 얘기 꺼내기 전에는 삼월 십일 날 다섯 사람 돌아가신 것도 모르는 거예요.
삼월 십일 날. 이제 삼월 십일 날, 아, 사람이, 어, 몇 사람이라도 주-, 돌아가셨다는 알, 알게 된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 정당이, 어, 그것도 태극기만 들고 있던 삼 번 출구에서 나오지도 못했어요. 한 분은 경찰 스피커에 맞아서 떨어져서 그게 팔월 삼십일 날 고등법원에서 경찰의 배상 삼천만 원 배상해라, 이십 퍼센트 경찰 책임이 있다 이랬지만은 결국은 전체가 다 경찰 책임이다. 왜 유독 이 삼 번 출구에서 네 사람이나 돌아가셨는가? 이것이 여러분들 그 의문이 안 됩니까? 왜 그분들이 전부 다 압박사, 한 분은 스피커에 맞아 돌아가셨지만 김한식 선생님은 나머지 분들은 다 압박사로 죽었어요. 경찰이 밀어버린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어, 지금 이정남 열사 자제분이, 어, 육군 중령 출신인데 군을 그만뒀어요. 이 문제 때문에. 그리고 법적 이제 저, 저항을 할 겁니다. 아무튼 저희들이 볼 때는 이것이 진실인데 한 단위 집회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돌아가셨는데 이것을 묻고 가는 것은 있을 수 없다. 그래서 묻으려고 아무리 해도 안 묻힙니다. 안 묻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싸움을 우리는 하고 있고, 그것이 정당이 아니면은, 우리 공화당이 아니면 아무도 못하기 때문에 우리 그것을 국민에게 알리기 위해서 천막 당사를 친 거잖아요. 그런데 천막 당사를 친 건데 우리를 매도하고 욕하고 결국은 백 명 가까운 또 부상자를 내면서 유월 이십오일 날 강제 철거를 했지 않습니까? 용역 깡패를 통해서. 용역 깡패 포, 포스원 코리아, 어, 대표를 우리가 그 사건 터지자마자 포스원 코리아 홈페이지 다 내려버렸죠. 찾아가니까 사무실 주소에 사무실도 없죠. 한 군데 갔더니 이사 가려고 준비한다 하면 좀에는 사무실 저 구석에 책상 하나 넣어놓고, 이런 회사가 전국의 좌파, 어, 시민단체, 좌파 광역단체의 그 대형기 행정대집행을 하는 거예요. 유월 이십오일 날은 뭐냐? 행정대집행법에 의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행정대집행 대상, 천막이면 천막에 대한 철거만 할 수 있지 사람에 대해서 위해를 가할 수 없는 겁니다. 영장을 제시해야 되고, 영장도 그 혼란스러운 데서 자기들 저쪽에서 읽었다는데 우리 더 들은 사람이 없잖아요. 모든 것이 행정대집행법 위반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법정으로 가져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들이 아무리, 어, 거짓말을 하고 덮으려 해도 덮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이 투쟁은 우리 공화당이 현재 자금 압박을 당하고 어, 이억 칠천만 원 정도, 저도 뭐 일억 칠천만 원 피해 보상금으로 차압도 들어온다 하는데 그렇게 압박이 들어와도 이겨, 이겨놔야 돼요. 그들한테 어, 우리가 굳이 어, 그들한테 끌려다닐 필요가 없다. 그래서 뭐 박원순 시장이 사과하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사람이 백 명이 다쳤는데 사과할 사람이 우리가 사과, 당신들이 사과해야 되는 거지. 뭐 그거는 법정에 가면은 동영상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동영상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어 이제 용역 깡패 들어가고 몇 사람 잡아넣으면 거기서 이제 다 실토할 거 아닙니까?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이렇게 됐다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 우리 공화당이 아니면 할 어, 사람이 없다. 뭐 이제 우리, 우리 공화당은 조국 뭐라고 하죠? 우리 조국 구속, 조국 구속해라 이거 아닙니까? 자유한국당은 조국 사퇴해라. 사퇴해서 이제 자유한국당 국회로 들어가. 어, 국회로 들어가고 자유한국당 이제 문재인 정권하고 같이 알아서 하고, 우리는 바깥에서 조국이 구속될 동안, 문재인이 퇴진되는 동안 그 싸움을 해야 된다. 지금까지 우리가 조국을 구속해야 된다는 이유는 조국이 법무부 장관을 그만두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그 그만둔 이후에 법적인 처벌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국민을 속인 거기 때문에 법적인 처벌을 받아라. 그것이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고 그것이 공정이 살아있는 나라다. 그래서 자기들이 검찰개혁해가지고 촛불 들고 또 뭐 관제데모 비슷하게 했는데 그것은, 그것은 검찰개혁도 공정과 정의가 기반이 있는 검찰개혁을 해야 되잖아요. 불의의 세력이 개혁한다 하면 사람들 지나가던 사람 다 웃어요. 이제는 검찰에서도 오늘 뭐 이런저런 얘기하니까 이제 어 소위 말하는 보수 정치인들에 대한 본격적인 탄압이 들어올 거다. 또 보수 정당에 대한 본격적인 탄압이 들어올 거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보수 정당 아니에요. 저쪽 자유한국당만 탄압하라고. <laughs> 우리는 어떤 정당이라고? 진보 우파 정당이에요. 어? 우리가 그동안 보수 정당이 잘못된 웰빙 정당, 또 어, 부패, 부정부패 정당, 가진 자를 대표하는 정당, 재벌을 대표하는 정당, 나름대로 또 젊은 사람들의 그, 어, 새로운 인적 쇄신을 못하고 길을 열어주지 못하고 어떻게 국회의원 하면은 저도 많이 했어요. 그죠? 삼, 사, 십이, 십이 년 했으니까 칠십 넘으면은 더 욕심이 생기는가 봐. 어? 선배님들 그런가요? 아, 이 욕심이 말이죠.
어, 뭐 나이 든 분들이 더 그러니까 저는 어, 이규택 대표님 같이 모든 거 던져가지고 막 이렇게 본인 어 그거 관계없이 이렇게 토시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뭐 자리 하나 주면은 뭐 어? 그렇게 해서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가서는 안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공화당은 개혁정당이고 새로운 진보 우파 정당이다. 좌파들이 진보자 쓰다가 이제 진보자 안 쓰잖아요. 부끄러우니까. 자기들도 양심이 있으니까 진보자를 못 쓰는 거예요. 그걸 가만 놔두면 또 언젠가 쓰니까 우리가 이제 인지연 대변인 말로는 빨리, 우리 대구 말로는 퍼떡 <laughs> 퍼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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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야 된다. 그래서 어, 우리 정당이 누가 보더라도 정말 깨끗한 정당이다. 한 번도 이러한 정당이 이러한 정당이 우리 우리 정당사 칠십 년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당당한 게 당원에 의해서 당원의 힘으로 어? 또 당원의 애당심으로 만들어진 정당이기 때문에 이 정당이 절대 실패하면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렇게 말로 떠들던 민초동 정당이 만들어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민주노총이나 전교조나 뭐 이런 어? 단체들이 지원하는 정당이 아니라 우리는 그야말로 전국의 많은 민초들이 모여가지고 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이게 불법이고 거짓이고 어, 잘못된 거다. 여기에 대해서 분노하신 분들이 기존의 정치를 바꾸보자. 우리가 나서서 한번 바꿔보자. 과연 대한민국의 정당이나 정치인이 이거밖에 안 되냐. 이래가지고 모인 정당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디 가도요, 우리 공화당 하면은 지금은 다 그래요. 첫째, 투쟁력 죽이는 정당. 두 번째, 깨끗한 정당. 옛날같이 뭐 어떤 분이 우리 공화당 뭐 돈통 돌렸다 하길래 아무도 안 믿잖아요. <laughs> 돈통 아, 아닌데 전부 다 정인이 너무 많으니까 거기 가보니까 돈통 하나도 없더라. 어, 물론 각 단체들이 우리 공화당 이제 서명대까지 단체로 보면 한 수백 개 단체가 되는 거예요. 한 이백 개 정도가 되면은 각자 각자 애로사항도 있고 필요한 것도 있지만은 집회에서는 안 됩니다. 무슨 제가 시민단체화 하라는 것은 시민단체가 별도로 이렇게 시민단체 운영을 위해서 단체 회원들이 돈을 걷어서 운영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집회가 커졌는데 거기에서 혹시 오해받을 수 있는 어떠한 행동도 하면 안 된다. 그 하나가, 그 하나가 우리 당, 우리 공화당이 돈통 돌리더라 이렇게 확산, 확산해가지고 음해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 불편하시더라도 공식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다. 공식적이라는 게 돈통은 절대 비슷한 거로 나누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여덟 시 반에 그 서울경찰청인 줄 알았는데 서울경찰청도 할 말이 많으니까 여덟 시부터 시작한다니까 빨리 가야 되겠어요. 어, 오늘, 어, 홍문종 대표님은 대구 경북에, 어, 교육청, 어, 감사하시고, 저는 오늘 이제 서울시, 내일은 충남, 어, 충남, 충남도 가고, 그 다음에 목요일 날은 경기도, 뭐 이래가지고 지방 국감을 좀 다니고 그렇게 합니다. 아무튼, 어, 이번 토요일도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우리 공화당의 진면목이 뭔가, 어? 진면목이 뭔가, 왜 우리 공화당이 조국은 우리 상대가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조국, 아, 조국, 조국 얘기까지 하면 안 돼. 조국은 아닌가, 어차피 조국 그만둔다. 그 대신에 문재인 퇴진 그 전선을 우리는 그대로 가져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팟캐스트로, 어, 나와주신 인지연, 어, 수석 대변인께 감사드리고, 좀 어렵죠? 이렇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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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laughs> 좀 어려워요. 그 이제 그 오늘 말씀했으니까 이제 몇 번 돌려보기 하면은 해서 보고 해서 보고 하나하나 하다 보면 이제 될 겁니다. 그리고 버스 타고 올 때, 예, 전사들을 자꾸 모으시고, 또 우리 공화당이, 어, 유튜브 선생님들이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어, 뭐 조금, 조금 지나면은 의원들도 들어오고 우리 공화당 앞으로 커지면은 나 같은 사람들 들어올 때 그때는 좀 우리가 아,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고생, 고생하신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고생한 분들에 대해서, 어, 그만큼 또 보답도 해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어, 유튜브 우리 대표님들이 우리 당, 당과 같이 한 길을 가고 있는 그런 분들한테 애정을 가지고 많이, 어, 지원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대표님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더 있으면 당가하고 그리고 마치고 내일은 예, 다섯, 다섯 시 반에 여기 저 광화문 광장 기자회견부터 팟캐스트 합니다.